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56편 1절로 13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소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오늘 시편 56편의 그 처음에 표제에서 시인은 다윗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들에게 잡힌 때라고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시인은 신자이면서 그의 노래의 첫 부분에 반복되어서 알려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자신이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1절에서 4절로 그리고 5절에서 13절로 길게 두 부분으로 반복되어 표현되고 있는 이 시에서, 그러나 이 고난 가운데 있는 그 시인은 자신이 어떠한 시인인가, 자신이 어떠한 신자인가를 또한 알려줍니다. 3절에서 그는 먼저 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4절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여 찬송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자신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라고 말합니다. 9절에서는 시인이 자신이 신자로서 하나님이 그의 편에 계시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10절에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으며 그 말씀을 또한 찬송하는 자라고 알려줍니다.
3절에서 이어서 11절에서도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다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그의 확실한 믿음을 고백을 합니다. 13절에서는 시인이 그의 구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다라고 노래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을 그렇게 사망에서 생명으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하나님 앞인 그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고 또한 넘어지게도 하지 않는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러한 그의 고백을 듣노라면 그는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 참된 신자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구원이 사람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만 있으며 자신의 구원을 그리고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또한 자신을 계속해서 생명의 빛으로 지켜주시고 인도해 줄 거라는 확실한 그리고 견고한 그의 믿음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러한 참된 신자이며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인 그 시인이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고난을 당합니까? 1절에서 그의 가슴 아픈 신음소리가 들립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습니다. 라고 그가 고백을 합니다. 신자가 악인에게서 당하는 고난은 사실 성경 전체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런 악인들로부터 고난을 당하셨고 끝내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제자들에게도 이러한 고난이 있을 것임을 또한 아시고 담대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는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참사람이었던 바울 또한 그가 자신의 형제들에게 말하기를 자신이 살 소망이 끊어질 만큼 심한 고난을 당하였다고도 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고난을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라고 말해줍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신자의 고난을 너무 두려운 모습이지만 또한 구체적으로 묘사해주고 있는데 히브리서 11장 36절 이하에 보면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라고 알려줍니다.
참된 신자가 받는 고난이 안타깝지만 성경에서도 계속해서 신구약에 걸쳐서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가슴 아프고 견디기 힘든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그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놀랍게 참된 신자는 여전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시인이 애통하는 그리고 토로하는 그 고난은 사실 하루 이틀 또는 몇 시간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잊혀질 수 있는 그런 수준의 고통과 고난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지금 들었습니다. 참고 기다리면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고통이나 슬픔이 아닌 하나님을 향해서 조금도 흔들림이 없을 것 같은 견고한 믿음을 가진 그 신자인 그 시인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지금 자신을 도와주지 않으면 자신을 스스로 지탱하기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힘들기에 부디 도와달라고 지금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호소합니까? 자신의 그 믿음의 대상이며 구원의 근본이신 근원이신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자신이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나 문제가 아님을 시인은 분명히 압니다. 그리고 고통 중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더 많은 해결책, 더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더 많은 어떤 도구들을 통하여서, 더 많은 지혜들을 통하여서 자신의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시켜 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가 어리석거나 나약하지도 않습니다. 그럴 수도 없는 것은 하나님 편에서 가장 강한 자, 그는 모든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고 간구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바로 하나님의 참된 사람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입니다. 그러한 간구는 의인의 간구이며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여기시는 신자의 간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참된 의인의 가장 귀한 본으로 계신 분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인자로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셨고 그분의 모든 간구는 하나님께서 모두 들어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자신이 하나님께 간구하였던 모든 기도가 다 응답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통하여서 이루고자 하셨던 그분의 모든 뜻을 다 이루셨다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신 그리고 완전하셨던 의인으로서 그분은 하나님께 간구하셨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셨으며 다 들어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생애 동안 기도하셨던 모든 기도는 단 하나도 땅에 떨어짐이 없이 모두 이루어진 기도였습니다. 이생의 자랑도 없었고 안목의 육신의 그 어떤 종욕을 위한 기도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기도만이 예수님께 그 의로우신 분에게만 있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면 사실 누구나 기도를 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기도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자신이 간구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간구를 들어주시면 고맙고 아니어도 괜찮다는 그런 불손한 간구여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참된 신자의 간절한 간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분의 뜻에 합한 기도이어야만 하고 또한 그러한 그의 기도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드려지는 참된 기도여야만 합니다. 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실지 또는 아니 들어주실지 그러한 불신의 상태에서 드려지는 기도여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바른 믿음 안에서의 기도를 야고보서에서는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1장 5절 이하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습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시대나 장소나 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동일하게 보여주었던 바른 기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기도하는 간구는 그의 기도의 응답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지든지 기도하는 본인이 먼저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었고, 그렇기에 그와 함께한 사람들도 그 참된 신자의 기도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의심하지 않고 함께 믿고 기다릴 수가 있었습니다. 고통 중에서 기도할 수 있고 어려움과 환난 중에서 기도할 수 있지만 신자의 기도는 불신의 기도여서는 안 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올려드리는 간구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구할 때에 부모가 들어주든지 아니 들어주든지 부모가 빨리 자신의 간구를 들어주면 고맙고 감사하고 그렇지 않아도 괜찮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부모가 기뻐하는 간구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한 자녀는 처음부터 부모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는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구한 부탁이었고, 부모가 빨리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기를 바라였기에 구하였을 뿐이고, 그의 생각만큼 빨리 해결되지 않고 그의 생각만큼 만족스럽게 해결되지 않으면 부모의 응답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에게는 중요하지 않고 여전히 그 자신의 뜻대로 그의 방법에 따라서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 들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어찌 그 부모에 있어서 자녀의 기쁜 모습일 수 있겠습니까? 처음부터 그 자녀에게는 그 부모에 대한 믿음이 있어서 구하였던 것도 아니었고, 부모는 자신의 간구를 들어줄 수 있을 법한 꽤 괜찮은 방법이며 도구에 불과하였던 것입니다. 신자의 기도, 그 기도는 하나님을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고통 가운데서 건져 주실 수 있는, 환난 가운데서 건져 주실 수 있는 꽤 괜찮은 효율적인 방법이나 아주 좋은 최선의 도구로서 여기고 구하는 간구여서는 안 됩니다. 신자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주시고 건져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러한 모습이 겸손한 자로서의 보이는 기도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가 그러한 믿음으로 구하는 간구임을 알았고, 그러한 간구의 해결책 역시 하나님께 맡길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렇게 놀랍게 그들은 절박한 가운데, 애통하는 가운데 기도하면서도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기도에는 늘 간절함이 있고 절박함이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오래 참음도 수반하게 됩니다. 참신자들의 기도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나의 뜻을 관철시키는데 꽤 괜찮은 능력의 도구로서 하나님을 사용하지 않았기에 그에게 닥쳐오는 모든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결해 주시는가를 기대하면서 기다리면서 믿음 안에서 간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겸손한 신자가 보이는 기도의 모습이었습니다. 야고보서는 믿음의 간구에 대해서 신자가 겪는 그 시험과 인내를 전제로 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이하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그러므로 놀랍게도 그들의 기도는 절박했지만 요동함이 없었습니다. 자신의 문제 앞에서 자신의 뜻대로 그의 문제들이 반드시 해결되어야만 하는 강박관념의 교만함도 없었습니다. 삶과 죽음이 당장 눈앞에 오가고 있었지만 그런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기다릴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지만 모든 인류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악인들을 심판하실 전능하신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인자로서 그 어떠한 자신의 뜻대로 그 모든 구원을 이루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한없이 겸손하셨고 요한복음 7장에 나오는 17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그 기도에는 놀라운 예수님의 겸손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7장 2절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다 라고 말씀하시고 5절에서는 아버지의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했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영화 가운데 그러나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은 19절에 보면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하게 함을 얻게 하렴이라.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기도하십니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기도는 분명히 하나님을 향한 기도였고 이 기도는 모든 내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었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있으며 하나님의 뜻을 자신을 통해서 나타내심을 기뻐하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참 신자의 기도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러한 태도로서 보여주시는 기도여야만 합니다. 그 어떤 교만 가운데 나오는 동기에서 자신의 의를 조금이라도 이루기 위한 행실로서 보이는 기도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예수님께서 충성스럽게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그 모든 사역을 이루시며 겸손한 가운데 살아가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바쁜 공생애의 삶을 또한 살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성경 그 어디를 보아도 예수님께서 너무나 바쁘셔서 제자들의 기도와 우리의 간구를 들어줄 만한 시간이 없었다는 것을 상상해 볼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바빠서 피곤해서 물리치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분의 뜻대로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고 온 우주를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너무나 바쁘셔서 지극히 작고 연약한 저와 여러분과 같은 피조물의 간구를 따로 들어줄 시간이 없어서 피하는 하나님을 그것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완벽한 가운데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지만 기꺼이 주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십니다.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간구하는데 인내와 오래 참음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림이 없이는 그것은 내 스스로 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것이고, 내가 괜찮은 시간에, 내가 여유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마침 그 시간에 맞춰서 내게 오셔서 적당하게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빨리 내 곁을 떠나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기도를 감히 신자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불신의 기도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기도이며 교만한 자의 기도입니다. 시인의 첫 부분을 다시 들어보면은 하나님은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는 그 간절한 기도에 여러분들은 어떠한 마음이 듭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아서 하나님 제발 저를 살려주시고 당장 구원해달라는 그런 급박한 교만함의 기도, 하나님을 협박하는 듯한 그런 기도로 들리십니까? 아니면 모든 상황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를 구원하실 것임을 믿기에 여전히 애절한 기도 가운데 있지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그 기도로 들리십니까? 시인이 원수들이 자신을 삼키려고 온종일 압제하고 괴롭게 만드는 상황 속에서 동일한 믿음의 표현을 하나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 있는 것은 바로 의지하리이다라는 표현입니다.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이라는 표현을 계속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의지한다는 표현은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겠다는 분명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온갖 전투들, 생명이 오가는 전투들, 원수들이 자신을 공격하는 그 공격 속에서 어찌 나약한 모습으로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않고 남이 도와주기만을 바라면서 의지하겠다라는 표현으로 이 표현을 사용했겠습니까? 신자가 하나님을 주라고 고백하고 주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고백을 한다면 그것은 그의 마음속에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어서 너무나 나약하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바란다라는 불성실한 모습의 기도가 아닙니다.
신자의 믿음이 위대한 이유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의심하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믿고 기다린다는 그 간구가 담겨 있습니다. 사울이 블레셋과의 그 전투를 앞두고서 보였던 그 어리석은 그 교만함에 하나님께서는 엄중히 책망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러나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임을 들었지만 그것을 듣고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엄중하게 그를 꾸짖고 책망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이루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에게 참된 구원의 길을 알려주셨고 그를 아는 자들은 전도라는 미련한 곳으로 계속해서 택한 자들을 찾고 구원하신다는 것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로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는 결코 나약하지도 않고 그는 결코 책임을 회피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믿음 가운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문제와 또는 우리 공동체의 문제와 내가 속한 이 땅의 그 어떤 곳에서의 문제와 환난이 내게 보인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믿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구하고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주시고 지금도 우리 안에 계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실 수 있도록 끝없이 우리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저 여러분들이 참된 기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많이 할 수 있는 참된 기도, 신자의 기도를 시인처럼 하면서 구원하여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 배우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육신의 정욕대로 기도할 때마다 주께서 그 기도가 잘못된 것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기다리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실 때 아멘으로 기도하면서 기다리면서 주님의 뜻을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겸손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저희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만이 나타나 보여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